저희가 제 유치원이 좀 많이 큰데 다녔거든요. 양산에서 좀 제일 큰데 유치원 다녔는데 저희는 잔디가 있었어요. 잔디. 좀 마당이 좀 많이 커가지고 마당에서 이제 그런 걸 했거든요. 막 기념사진 찍는다고 한복을, 한복을 들고 와서 막 이런 거 있잖아. 풀밭에 누워가지고 엎드려서 이렇게 하는 거. <laughs> 남자 여자 이렇게 남자 여자 남자 여자 남자 여자 남자 여자 해서 총 이렇게 여섯 명이서 이렇게 엎드려가지고 이러고 있는 거. 그 사진 막 찍을 때도 햇빛 엄청 많이 오는데 개 짜증 나는 거예요 진짜. 그날 생각나지. 개 짜증 나가지고 표정이 막 제가 기분이 안 좋으면 표정에서 엄청 드러나거든요. 그래가지고 정색을 앞머리도 없었거든요. 막 이러고 있는데 선생님이 선혜야 웃어라 이래가지고 이랬는데 이제 다른 애들도 다 표정이 안 좋으니까 자, 한 번 이제 한 번만 크게 웃으면 이제 들어가서 사탕 줄게 이러셔가지고 이러고 이제 애들, 애들이 전부 다 함박 웃음을 짓는데 그게 억지 미소인 게 다 보이더라고 지금 보니까. <laughs> 이러면서, 이러면서 웃고 있더라 나중에. 눈, 눈은 안 보이고 이러면. 아기 때 저희 아빠가 돌아다닌 거 엄청 좋아하셔서 예, 여행을 엄청 갔거든요. 그래서 막 대통령이 앉았던 자리 가서 막 또 이러고 사진 찍고 막 난 찍기 싫어하는데 아빠랑 엄마가 사진 찍, 찍어야 된다고 막 항상 그래서 막 그 특별한 거, 특별한 곳에 무조건 가서 이러고 사진 찍어. 표정 다 이러고 있어. 이러고 있고 또 막 축제 같은 데 가면은 떡 치는 곳 있잖아요. 떡 치는 그 축제 뭐지? 옛날 전통 축제 뭐 그런 거 있었는데 거기서 막 이렇게 망치로 떡 치는 그런 이벤트 같은 거 있는데 이제 망치 들고 내리치기 직전에 한번 엄마 보고 이제 웃어줘야 된다고. 이렇게 사진 찍어야 하라고. 사진 찍어야 되니까 이렇게 한번 웃어주고 이제 내려치고 나서도 이제 손을 떼면 안 돼요. 내려치고 나서도 엄마랑 아빠 보고 카메라 보고 한번 웃어줘야 돼. 또 사진 찍자 하니까. <laughs>